풀려가지고 아, 그래도 우리 한국 영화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던 영화인데 궁금해하시는 관객들을 위해서 이건 재개봉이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재개봉을 하게 된 거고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 좀 주변에도 많이 알리셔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얘기는 이 정도 하고요. 혹시 좀 보시고 궁금하신 거 계시면 한두 분만 좀. 예.
예, 저는 이렇게 특별히 질문은 아니고, 저도 그 예전에 개봉했을 때 극장에서 보고, 이번에 오랜만에 다시 왔어 그랬더니, 막 너무 잘 만드셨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개인적인 바람이면은 나중에 꼭 쉬리 2도 이제 우리나라 영화 기술이 상당히 좋아졌으니까, 지금 보면 좀 아쉬운 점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 골든타워 테크노마트 터지는 <laughs> 그것도 지금 보니까 제가 그때 개봉했을 때 테크노마트에서 봤거든요.
예.
근데 내부는 테크노마트더라고요.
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래서 그런 기억도 나고 그래서 그냥 이번에 재개봉하고 꼭 좀 이 속편도 좀 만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하여튼 뭐, 예, 질문 감사합니다.
네.
예.